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기도학교 책을 혹시 사서 보고 계신가요? 제 유튜브 강의, 기도학교 강의가 상당히 앞부분에 좋은 강의들이 많이 있는데, 글쎄요, 한 30강 정도까지가 하이라이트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 이후에도 이제 제가 계속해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지만, 제가 오늘 말씀은요, 그 앞에 했던 강의 중에서 집중기도, 작정기도 이 얘기를 한 번 더 해보려고 해요. 제가 얼마 전에 12년을 기도를 했는데 응답을 받지 못했다. 하나님께서 어떤 것도 자기에게 보여주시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을 만났거든요. 제가 그 말씀 듣자마자 저도 모르게 흥분이 돼가지고, 왜요? 왜 응답을 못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신가요? 절대로 그럴 리가 없어요. 뭔가가 잘못돼 있어요. 어떻게 기도를 하셨는지 저한테 얘기 좀 해보세요. 그렇게 제가 <laughs> 발끈해가지고 <laughs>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길을 묻는 기도에 정말 빠르게 응답을 해주시거든요. 길을 묻는 기도. 사실 우리의 어떤 기도 제목보다도요, 뭘 주세요, 주세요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차원이 높고 제대로 된 기도는 항상 길을 묻는 기도인 것 같아요. 우리는 길만 알면 돼요. 길만 알면 우리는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싸움을 싸우는 거거든요. 지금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구체적인 방법론, 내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이 뭐가 있는 것인지 그런 거 있잖아요. 집에 남편이 아프고 또 아들도 예수를 믿다가 지금 실족해가지고 떠나버렸고, 딸과도 지금 사이가 안 좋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 있다면 또 경제적인 것도 막혀 있어요. 그러면 그런 때도 우리가 하나하나 남편도 돌아오게 해주세요, 아들도 은혜 받게 해주세요, 좋은 직장 얻게 해주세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내 상황을 전인적으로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 한 말씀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상한 거는요, 여러분, 하나님이 한 말씀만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이 아들에 대해서, 딸에 대해서, 직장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를 다 짚어주지 않는 그냥 어떤 엉뚱한 어떤 한마디 말씀인 것 같은데요. 이상하게 모든 문제가 해결돼 있어요. 얼마 안 가서 다 해결돼요. 마음에 일단 평강이 오고요. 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그거를 깨닫는데 참 오래 걸렸어요. 저는 성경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런 말씀 볼 때마다 있죠.
맥이 빠졌어요. 아니, 내가 지금 평강할 수 있냐고. 돈이 없어가지고 방세도 밀리고 학교 등록금도 없고 나 지금 사회에서 끊어지게 생겼는데 이 상황에서 날더러 어떻게 평안하라고, 무슨 평안이야, 문제를 해결해 줘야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제가 너무 수준이 낮아서 그 수준 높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은요, 그런 모든 문제의 해결을 전제로 말을 한 거예요. 저는 그걸 몰랐어요. 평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먼저 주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뭐 집을 나에게 주신다. 그러면 집을 짓는데 시간이 걸릴 텐데 뭐 하루 만에 이틀 만에 집이 뚝딱 나올 수 없잖아요. 그러면 집 나오기 전에 나는 걱정이 돼서 죽을 지경인데 그 하나님께서 집 나올 때까지 우리를 내버려 두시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시간과 공간 이런 거를 다 초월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내가 기도했을 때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그 순간 제일 먼저 주시는 것이 평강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실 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을 고칠 때요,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그런 시편의 구절도 있잖아요. 저는 그 구절을 보고 말씀을 보내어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아니, 내가 지금 돈이 없다고, 그래서 집에서 쫓겨나게 생겼다고, 그러면 돈을 주셔야지 그게 해결이 되지 않나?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을 보내어서 저희를 위경에서 건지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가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냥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선착순으로 때마다 때마다 그냥 내 앞에 딱딱딱 차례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잘 몰라가지고 참 안 해도 되는 그런 불면의 밤을 많이 보내고 잠도 못 자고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답답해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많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문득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그때 힘들었던 그 순간을 한번 떠올려 보고는요, 저도 모르게 혀가 차지는 거예요. 아이고, 쯧쯧. 그때야 그 상황이 다 지나가서 여기까지 올 줄만 알았으면 나 그때 그렇게 힘들게 살지 않아도 됐잖아. 그때로 돌아가가지고 그때의 나에게 말해주고 싶더라고요. 얘 괜찮아. 너 이제 기도하고 이제 예수님 안에 들어왔으니까 지금부터는 모든 게 보장됐어. 그 순간순간에 네가 힘든 것 같아도 너 이제 다 이긴 거야. 그러면서 제가 그 옛날에 불안해하는 저를 따독거려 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제가 요즘에도 교회 성도들을 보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말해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길을 물어보시라고. 그리고 하나님께 한 말씀만 해달라고 그러라고. 한 말씀만. 12년을 기도해도 응답을 못 받았다. 뭐 예를 들면 12달을 기도해도 응답을 못 받았다. 그러면 그분의 기도를 한번 자세히 그 기도 방법을 점검을 해봐야 돼요. 항상 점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공부하는 사람들도요, 제가 공부하는 비유를 자주 듣는데, 제가 사법시험을 본 적이 있잖아요. 사법시험에 도전을 하는 사람들은요, 제가 그 중에서 그래도 제일 빠지는 사람 아니었을까요? 저보다 훨씬 더 실력 있고 그 공부라면 아주 뭔가 관록이 있는 그런 사람들, 어떤 일정 수준 이상에 도달한 사람들이 그 사법시험을 보는데요. 그 사람들이 틈만 나면 다른 사람 합격 수기를 봐요. 뭐 하러 보겠어요? 잘 합격하고 순탄하게 이 길을 극복한 사람들의 공부 방법론을 터득하는 거예요. 새로운 걸 배우는 거예요. 이미 자기는 공부라면 뭐 다 정평이 나 있을 정도로 방법론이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되어 있는 사람인데도요. 그런데도 또 다른 사람들의 공부 방법을 잘 살펴서 그래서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걸 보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도 마찬가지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내가 10년 되고 20년 되고 30년 된 신앙생활이라고 해도요. 항상 성경 안에서 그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갔는지를 새롭게 또 배우는 거예요. 성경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간증이라든지 이런 그 신앙생활의 동지들, 그런 같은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작은 것이라도 하나라도 더 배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도를 할 때 여러분, 제가 이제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 정말 중요한 게 기도의 집중력이에요. 예를 들어서 매일 뭐 1시간을 책상에 앉아서 뭐 아니 5시간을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아이도요. 똑같이 5시간을 앉아 있는데 어떤 아이는 성적이 형편없고 어떤 아이는 전교 1등이거든요. 그러니까 책상에 앉아 있는 시간도 중요하겠지만 그 시간의 어떤 밀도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기도의 집중력이라는 거를 점검을 해보셔야 돼요. 사실 기도의 집중력이 상당히 어렵거든요. 하나님이 보이지를 않잖아요. 느껴지지를 않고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과 딱 담이 쌓여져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 자리에 앉는다고 해도 참 하나님의 말씀이 잘 안 들리고 안 느껴지고 내가 뜨거운 마음으로 그냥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벽 보고 말하는 것 같이 그렇게 답답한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냥 그러려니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이 생각 저 생각하고 주여 이름을 부르기도 하고 성경책도 들춰기도 하고 졸기도 하고 그러다가 그냥 시간만 채우고 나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방언 기도를 하는데요.
방언 기도를 하면서 입은 방언을 하는데 머리로는 완전히 다 딴 생각을 하고 1시간 동안 무슨 녹음기 틀어놓은 것 마냥 그렇게 기도만 하고 일어나서 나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기도는요, 정말 10년을 하고 평생을 해도 응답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는 집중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기도의 집중력을 올리느냐? 제가 제 기도 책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예비 기도를 하세요. 하루에 7번 정도를 최소한 7번 혹은 70번을 할 수 있으면 더 좋아요. 10번이든 20번이든 그 예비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것은 예비 기도라고 이제 제가 이름을 붙인 건데요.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선포는 어떤 게 있냐면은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님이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승리자다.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두려움이 몰려와서 견딜 수가 없다면 이런 말을 계속해서 내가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오늘 저녁 8시에 교회에 가서 1시간 동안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그 시간에 반드시 저를 만나 주셔야 돼요. 저 오늘 저녁 8시에 하나님 예배실에 가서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그 자리에 저를 만나주세요. 제가 제대로 기도할 수 있게끔 성령을 부어주세요. 이런 거를요, 수시로 하나님께 부탁하고 그 자리에 가는 거예요. 이런 거를 내가 생각을 하고 염두에 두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또 주변 이 어둠의 권세, 나한테 네가 기도해봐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으시겠어? 네가 기도해서 그게 무슨 능력이 있겠어? 아니면 또 세상에서 들려오는 그런 여러 가지 안 좋은 소리 있잖아요. 그런 거 속에서 막 내가 눌려버릴 수 있잖아요. 이게 눌리지 않고 계속해서 내가 선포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이런 거를 하루에 최소한 7번 이상을 반복한 다음에 그 자리에 가서 앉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 그게 되지 않았을 때와 그렇게 예비를 하고 그 자리에 갔을 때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이게 기도의 집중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두 번째는요, 말씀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그냥 내가 거기 가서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보여주세요, 이렇게 해봐야 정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가 멀거든요. 예수님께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말씀하셨어요. 발을 씻겨주시면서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내 말로 너희가 이미 깨끗하여졌다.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더러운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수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알든지 모르든지 계속해서 암송을 하거나 읽거나 반복해서 그 말씀을 내가 선포하거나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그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가서 하나님 앞에 내 언어로 말씀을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의 언어가 나에게 와서 들릴 수 있거든요. 보일 수도 있고. 이 말씀이 없다라는 것, 말씀 없이 그냥 내가 똑같이 어제도 했던 기도, 오늘도 했던 기도, 내 말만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하다 보면 응답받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여러 각도로 이렇게 우리가 섭취를 해야 되거든요. 그 왜 모세 오경에 보면은 출애굽기에 나오나요? 그 이제 처음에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 만나가 내렸을 때가 그 우리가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말씀을 먹어야 되는 것인지, 그 만나를 먹었던 그 당시의 이야기가 많이 참고가 돼요. 만나는 하늘에서 처음에 이슬처럼 내리는데요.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면 무슨 씨앗 같았대요. 그 먹으면 참 고소하고 맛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요리를 해서 먹기도 했대요. 그대로 먹기도 하지만 그것을 맷돌에 갈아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뭐 쪄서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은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도요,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통독만 하시는 분이 있어요. 뭐 통독을 100번 하고 200번 하고 뭐 굉장하죠. 저도 그런 분 존중하는데요. 한편으로 저는 그런 거예요. 너무 한 가지 방법만 몰두해서 하다 보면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해 가지고 점점 무뎌지는 수가 있어요. 무뎌져요. 이렇게 빠르게 읽다 보면은요, 너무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빠르게 읽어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어떤 성경의 맥락을 이해하고 또 빠르게 읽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느끼는 수도 있는데요. 성경은 묵상이 정말 진미라는 생각이 들어요. 성경은 우려 먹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묵상을 해야 되는데 묵상을 하려고 하면 사실 암송을 해야 돼요. 중요한 그 목사님들께서 자주 인용하시는 그런 성경 구절, 저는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한 100구절 정도는 그냥 옆구리 쿡 찌르면 바로 나올 정도로 달달달달 외워서 여러분 것으로 체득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이미 말씀을 외우고 내 속에 저장을 해놓은 거는 또 의미가 별로 없어요. 그 저장해 놓은 것에 그치지 말고요. 계속해서 그 말씀을 꺼내서 내 입으로 되뇌어야 돼요. 그거를 되뇌일 때 새 것이 되거든요. 그냥 저장만 해두면요. 저는 그래요. 그냥 창고 안에 쌀을 잔뜩 저장해 놓은 거랑 같다고. 저장해 놓은 거 보면 뿌듯하긴 하지만 그것을 밥을 해서 먹어야 내 피와 살이 되는 거잖아요. 밥을 해서 먹는 것이 우리가 그 입으로 되뇌이고 마음속으로 묵상해서 자꾸 꺼내어 가지고 그 씹는 거거든요. 그 말씀을 씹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까지 통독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묵상이 중요하고, 묵상을 하려고 하니까 암송을 해야 되고, 암송을 하는 것도 계속해서 내 입으로 되뇌이는 그런 방법을 써야 된다. 그리고 성경은 또 공부도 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잘 가르치는 목사님의 설교나 어떤 성경 공부 시간을 통해 가지고 또 성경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교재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성경책에 이렇게 설명이 달려 있는 그런 성경책도 있잖아요. 막 사진도 나와 있고 그런 성경책을 따로 구매를 하셔서 그런 거를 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대학생 때 성경을 배울 때는요, 성경책이 한 3권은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제가 들었어요. 그냥 아무 글자도 없이 읽기만 할 수 있는 그런 성경책, 그 다음에 영어 주석이 영어로 나와 있는 성경이 옆에 같이 붙어 있는 거, 평소에 한글로 된 거를 읽다가 이건 무슨 뜻일까 하는 생각이 들면 영어 지문을 또 참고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영어 단어 한두 단어만 알아도 그걸로 또 새롭게 그 성경의 어떤 맥락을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경우도 있거든요. 또 글자가 큰 거 작은 거 갖고 다니는 성경, 또 집에 놓고 볼 수 있는 큰 글씨 성경, 하여튼 뭐 여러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요즘에는 뭐 이렇게 스마트폰만 열어도 성경이 있고 컴퓨터에 또 성경이 다 나오니까 좀 다른 그 이야기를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요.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좀 설명이 나와 있는 그런 성경책도 한 권 정도는 여러분들 구비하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제대로 응답받는 방법, 일정한 시간과 장소에 늘 가셔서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기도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제가 이렇게 교회에서 사람들을 보면요, 한 2, 3일 집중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를 하는가 싶으면 그 다음에 안 나와요. 사람들이 기도를 하다 말다 하는 거에 참 익숙한 것 같아요. 저는 참 보면은 안타깝더라고요. 어떤 죄인이 한 사람, 우리 다 죄인이잖아요. 어떤 하나님 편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어떤 죄인이 처음으로 이제 하나님을 찾아서 자기 발로 성전에 와서 기도를 하고 실컷 울고 그 마음을 토로하고 간 거예요. 그러면 의로우신 하나님이 그의 눈물을 보고 마음이 많이 열리신 거예요. 그래서 걔를 보고 이렇게, 아, 쟤 저렇게 기도하는구나, 응답을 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갔어요. 이틀 나오고 3일 나오고 하다가 딱 안 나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호세아서에 그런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인애가 쉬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저희가 나를 구할 때 성심으로 구하지 않는다고. 거꾸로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참고 인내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성심껏 하나님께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응답받는 열쇠인 거예요. 그것을 집중력을 높여서 집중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분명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 제목 중에서 가장 가장 모범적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저에게 길을 보여주세요. 말씀을 주세요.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제가 뭘 잘못했는지, 뭐 때문에 제 일이 이렇게 꼬였는지, 저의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세요. 그 한 말씀만 주시면 제가 곧 살아날 것 같아요. 저희 모든 환경이 하나님 한 말씀으로 다 변화될 것 같아요. 이런 간구인 거예요. 이게 길을 보여달라는 기도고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정말로 사랑해 주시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 달 안 걸려요. 그런 기도 응답 받는데요. 일주일이면 좋게요. 정말 집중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그런 응답은 여러분 가장 최근에 응답 받으신 거 언제세요? 가장 최근에 뜨겁게 하나님을 느끼신 거 언제세요? 자주 자주 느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옛날 옛날 옛날에 하나님께 응답받았던 거, 그때 금식하고 체험했던 거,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그보다 훨씬 더 전 옛날 얘기만 고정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주변에 그런 분들 뵙는데 제가 보고 저분은 왜 근래에 받은 은혜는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은혜는 매일 받아야 되고요. 항상 실시간으로 받아야 되고요. 더 자주 받아야 돼요. 그런 생각을 하셔야지 여러분이 아, 내가 천국 갈 때까지 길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겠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제가 또 한 가지 더 여러분한테 그 방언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전에도 방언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기도학교 강의를 했더니 가장 많이 나오는 그 댓글이요. 자기 방언의 뜻을 몰라가지고 힘드시다라는 말씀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런 말씀 여러분에게 드려요. 방언 뜻을 몰라도 정말 그 방언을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지속적으로 그 방언을 계속하는 사람이 믿음이라고요. 자꾸 있잖아요. 자기가 방언을 하면서 그 방언이 무슨 뜻인지 어디 가서 통역이라도 받으려고 하고 무슨 뜻인지 그게 몰라가지고 그 기도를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런 분들은 제 생각엔 그래요. 믿음이 약하신 거예요. 방언을 할 때는 본래 성경에도 사도 바울도 그러거든요. 방언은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알 수가 없다고. 그리고 그 통역은요, 매 시간마다 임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방언 통역해 준다고 사람들 줄 세워놓고 방언 통역해 주시는데요. 그렇게 통역하신다는 분들 그거 좀 의심스러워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방언 통역을 필요할 때 주시거든요. 필요할 때. 언제나 어떤 사람의 방언도 자기는 들으면 바로 해석된다. 그것은 거짓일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위험해요. 자기 마음의 생각을 그냥 얘기해 버리는 것일 수가 있어요. 방언 통역도 수시로 임하는 것 아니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방언을 말할 때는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무슨 뜻이겠어요? 기도를 할 때는 방언을 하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방언을 할 때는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말하지 마라. 그러면 정반대로 기도를 할 때는 몰라도 그냥 방언 기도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말의 뜻이. 그리고 또 그래요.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이라고. 자기의 덕을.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으로 비밀을 말해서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영적인 차원의 어떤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언이라는 것 자체가 비밀의 언어이기 때문에 본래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느낄 수는 있어요. 방언을 하다 보면 계속 방언을 할 때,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입으로는 방언을 말하지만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동시에 입으로는 방언을 말하면서 마음으로는 자기의 기도를 동시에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방언이 더 깊은 영적인 차원으로 들어가거든요. 너무 자꾸 자기가 하는 방언의 뜻을 알고 싶어서 그 방언하는 거를 스톱하고 자꾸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자꾸 그런 것을 어디 가서 통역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제 생각에 그래요. 씨앗을 땅에 묻어놓고 이 씨앗이 얼마나 자랐는지 자꾸 파보는 사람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씨앗을 자꾸 파보면 씨앗 죽거든요. 열매를 맺지 못해요. 우리의 방언도요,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의 기도와 같이 올려드리면 영으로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정말 영이신 하나님과 내 영이 깊은 차원으로 교통하는 법을 배워서요, 어느 순간에 필요에 따라서 내가 내 방언의 뜻을 캐치하게 되거든요. 저도 종종 그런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하여튼 믿음을 가지고 이런 방언을 좀 지속적으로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좀 너무 막연하게 길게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좀 집중해서 기도해가지고 응답받으시라는 그 말씀 전해드렸고요. 그리고 방언 기도 좀 믿음을 가지고 지긋하게 자기 마음의 기도와 같이 더블 플레이로 한번 지속적으로 해보시라는 말씀. 그러면 하나님과 정말 친밀해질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로 여러분 말씀 전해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진실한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기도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듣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제가 지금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얼마나 마음에 낙심이 되는지요. 하나님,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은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로 하는 기도도 방언으로 하는 기도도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절실합니다. 원하오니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고 하나님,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또 선포로 예비 기도로 우리의 기도를 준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기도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전심으로 주의 앞에 나아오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내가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여 이 기도학교를 시청하는 모든 당신의 자녀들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분 한 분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 기름 부으시고 충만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일주일 작정으로 기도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 한 달을 작정하고 주의 앞에 집중력을 가지고 하나님 작정하고 기도하고 부르짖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들에게 말씀 주시고 하나님 그분들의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 앞에 큰 축복 받아 누리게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